네, 안녕하십니까. 라파세나 풍파워 고장예방백신기. 예, 이 차는 16년식 280 로보스입니다. 마우라도 2년 전에 사망 선고 받았는데도 2년 동안 검사 받으면 매일 0% 나오고 000 나오고. 근데 이번에 저 맥터보 4단계 하고 나서 또 문제가 발생됐다며. 요소수가 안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돼 가지고 이게 지금 오늘 검사장에 한번 가가지고 체킹하려고 합니다.
그렇죠.
검사 시간도 되가.
흡기관에 하나씩 하나씩 해서 두 개 하고, 그 8월 달에 했고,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통에다가 9월 7일 날 사장님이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추가 장착을 해주셨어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게 맥터보 4단계.
오케이.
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예.
마우라까지. 마우라도 뭐 여가리 했잖아요.
메가로 했죠. 예.
예, 요거까지 해갖고 4단계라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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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 해놨잖아요. 끝털이 다 오므라져 있잖아. 예.
그리고 제가 이제 9월 달에 그렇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, 그냥, 좋네, 잘 나가네. 그냥 이제, 이 맛에 맥터보, 업그레이드 하지 하고 이제 그냥 잘 타고 다녔어요.
오케이.
10월 4일 날 주유를 하고서 요소수까지 풀로 채웠는데, 또 이제 한 10월 6일 날 또 주유할 일이 생겨가지고 또 주유하러 들어갔거든요. 뭐, 주유하는데 또 요소수도 당연히 같이 보충을 해야 돼요. 근데 딱 보니까 요소수가 많이 안 줄고 한 10%, 15% 줄은 상태에서 더 안 줄고 있더라고요.
오케이. 그러면 고장, 원래 고장이 나면 불이 뜨잖아요.
그래, 네. 그런 경고등은 없어요. 안 들어왔어요. 네.
요소수도 고장 나면 불이 뜬다잖아요.
네. 네. 근데 뭐 DPF 때문에 경고등은 많이 들어왔지만 추가로 저 뭐 요소수 안 들어가는 것 때문에 경고등 들어온 건 없는데, 약 걸린 것도 아니고 차는 그대로 잘 나가고.
경고등이. 그렇다고 또 락 걸린 것도 알 거야, 이거. 락 걸리면 차도 안 나가는, 차도 안 나가잖아요. 예, 우리 사장님 40단계 하고 있는데, 자, 이제 월동 준비를 다 했습니다.
예.
지금 날씨가 10월 27일인데 월동 준비를 해야 됩니다.
예.
우리 장착한 분들은 우리 제품은 열이 높을수록 효과가 더 좋아요.
예. 예. 아까 얘기한,
그러니까 한여름에는 물론 이걸 제거를 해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는다면은 따뜻할수록 반응이 좋아요.
네, 예. 그렇죠.
예, 뭐든지 너무 차가워도 안 됩니다.
지금 단점이라면 좀 겨울에 너무 이제 냉각이 잘 되니까 히터가 안 돼서 이제 호스까지 이거 지금 보온재로 호스까지 감싸줘야 되겠더라고요.
그리고 앞에 이제 스티로폴로 가면 돼. 아니, 라지에다 앞에 단열재 있죠?
예, 예.
그걸로 딱 막아주면 돼요. 예, 막아주면 따뜻하다고 그러더라고.
아.
예. 그래서 한번 우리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라스파워 장착을 하면 좋습니다.